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말이 있듯이 추억을 오랫동안 간직하기에는 사진만한 게 없을 텐데요. 연인, 친구, 가족과의 추억을 더 가까운 곳에 두고 볼 수 있으며 레트로한 감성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는 포토 프린터를 사용해서 직접 사진을 뽑을 수 있기도 하죠. 그런데 포토 프린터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다양하다 보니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기도 할 텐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포토 프린터는 어떤 것을 선택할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찐템 추천 시작하겠습니다. 이동뿐만 아니라 거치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캐논의 셀피 CP1300입니다. 이 제품은 염료 승화형 방식을 사용하며 300, 300 dpi 해상도로 사진을 출력해줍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출력이 가능한데요. 최대 4 곱하기 6 사이즈의 일반 용지부터 신용카드만한 작은 사이즈까지 출력을 할 수 있죠. LCD 화면에는 출력할 사진을 미리 보는 것뿐만 아니라 자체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어서 사진 보정이나 필터와 같은 꾸미기 모드나 그 외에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D카드, USB, 카메라, 스마트폰, PC 등 다양한 기기로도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무게는 860g이며 자체 배터리가 있어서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나들이 또는 캠핑에 가서 사용하기도 괜찮은 제품입니다. 캐논의 기술력이 들어간 제품이라 완성도 높은 프린터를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나마 적은 유지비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코닥의 P210 제품입니다. 포토 프린터의 가장 큰 단점은 유지비인데요. 그 부담을 가중시키는 것이 필름이죠. 하지만 이 제품은 타 제품들보다 필름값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진은 염료 승화형 방식으로 출력되며 4패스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라 물, 지문, 햇빛에도 잘 변형되거나 하지 않는 내구성을 보여줍니다. 사진은 2 곱하기 3 사이즈로 출력이 되며 두 가지 모드로 선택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레트로한 디자인의 제품에서도 느낄 수 있어 감성적인 제품이기도 하죠. 약 350g의 무게와 한 손에 쉽게 잡히는 작은 사이즈로 이동하기도 편리한 크기의 제품입니다. 작은 사이즈의 포토 프린터 중 기본기가 탄탄한 프린터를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샤오미 미지아 포켓 프린터입니다. 이 제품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거의 보조 배터리만한 사이즈의 포토 프린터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무게도 180g밖에 나가지 않아서 추천드리는 제품 중 가장 가볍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제품에는 잉크가 들어가지 않는 제로 잉크 제품이라 전용 인화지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제로 잉크 제품의 특성상 DPI가 낮은 것은 아니지만 선명도는 그리 높지 않기도 하죠. 2 곱하기 3 사이즈의 사진을 출력할 수 있으며 출력할 사진은 스티커 기능이 있어 원하는 곳에 부착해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용 어플을 통해서는 자체 필터 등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쉽게 기록을 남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전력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토미의 프린토스 포토 프린터입니다. 말 그대로 제품만 있다면 바로 인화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가격도 다른 제품들과 비교하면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죠. 사용 방법은 그냥 이렇게 상단에 휴대폰을 올려주며 사진을 출력할 수 있는데 방식 자체가 신기해서 호기심을 자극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사진을 인화하는 방식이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 꼭 숙지하셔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. 3 곱하기 2 필름을 사용하며 제품의 무게는 350g입니다. 제품은 접었다 펴서 사용할 수 있어 부피가 그렇게 크지 않으며 무게도 부담스럽지 않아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합니다. 레트로한 사진뿐만 아니라 레트로한 방식의 포토 프린터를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
고화질의 사진을 출력하기 좋은 거치형 포토프린터 캐논의 TS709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4800 1200 dpi로 출력이 가능해 굉장히 선명한 사진을 뽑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도 10만원 초반대라 부담없는 포토 프린터이기도 하면서 문서용 프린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러나 잉크젯이고 선명한 화질을 뽑아주는 만큼 유지비가 다른 포토 프린터보다는 높긴 합니다. 그리고 거치형이라 이동해서 사용할 수 없죠. 그러다 보니 사이즈는 최대 A4 사이즈까지 사용이 가능해 다양한 사이즈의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방식의 연결도 가능하며 스마트폰, 카메라, 태블릿 등 무선으로 연결도 할 수 있죠. 동시에 여러 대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 사무용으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. 거치형 포토 프린터로는 가성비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